안녕하세요. 오늘도 달리는 오용달입니다. 어, 벌써 시간이 오후 한 시 반입니다. 오늘 뭐 다 콜 잡으셔가지고 다 지금 열심히 <laughs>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는 오늘 뭐 콜이 어, 별로 없어가지고 어, 열한 시쯤 돼가지고요. 어, 집 옆에 공단에서 공단으로 가는 거 가까운 거 하나 한 개 했습니다. 그 뭐 금방 갔다 오니까 뭐 한, 한 시간 정도 밖에 안 걸렸습니다. 그 집에, 집에서 출발해갖고 집에 오는데 한 한 시간 정도밖에 안 걸렸습니다. 그래하고 집에 있다가 요즘 그 이제
오늘 아침에 야상했잖아요.
아, 야상. 아침에 야상 한번 하고 왔습니다. 천장제. 가, 어, 그 일곱 시 반까지 갔다 오는 건데 그거 한번 하고 이제 집 옆에 그 하나 하고요. 일도 없고 또, 어, 울산에 이제 금년 들어 일월부터 있던 그 왕복짐이 이제 없어졌습니다. 그 뭐 한 한 달 반 정도 했는데, 어, 울산 창고가 이제 부산으로 통합되는 바람에 짐이 없어져 가지고 울산 갈 일이 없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또 울산 가고 있습니다. 어, 왜 가는고 하니까 요즘 뭐 짐도 없고 그래서, 어, 이럴 때, 예, 집사람이랑 좀 바람도 쐬고 또 이런 동구경도 좀 하고 하려고 오늘은 저 오늘 실어가지고 울산 현대중공업에서 실어서 그 저 경남 하동 화력발전소 가는 그 고압 차단기랍니다. 그거 한 개 잡아가지고 지금 실로 가고 있습니다. 울산으로.
어, 그래서 오늘 이제 가가지고 싣고요. 오면서는 울산 그 선암호수공원 오는 길에 거기 들러가지고 어, 좀 운동 삼아 구경도 하고, 그다음 집에 와가지고 내일은 이제 아침 아홉 시까지 어, 화력발전소 도착이니까 아침 일찍 출발해 가지고 예, 갖다 드리고, 그 다음 하동 쪽에 구경할 걸 조금 하고, 예, 그렇게 내일은 천천히 올 생각입니다. 모처럼 뭐 내 부산 시내만 왔다 갔다 하고 또 울산까지 뭐 왔다 왔다가 갔다가 하는 것만 해놓으니까 집사람도 조금 좀 깝깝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좀 밖에 나갔으면 했지? 그걸 했다 아이가?
그냥, 그냥, 그냥 잡고 싶으면 잡아라 했지요.
<laughs> 참네. 지가 뭐 밖에 나갔으면 해가지고 뭐 잡아갖고 갔으면 하는 눈치더만은. 아이고 참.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
어쨌든 잘 잡았어요.
<laughs> 하여튼 그 잡아가지고 내일 그 잘 갖다 드리고, 예, 잘 구경하면서 그래 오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님, 구독자님, 구독자님들도 어, 뭐 일거리 없고 이러면 뭐 한 번씩 뭐 구경 가고 싶은데 잡아가지고 뭐 연료비하고 어, 밥값만 해도 안 됩니까? 어, 이렇게 해가지고 뭐 구경 삼아 또 다녀오시고 하면 좋죠. 예, 그러면 제가 저희들이 싣고 또 내일 또 뭐 촬영하고 할 게 있으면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또 먼 길 다니시는데 안전운전 꼭 하시길 바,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운전사 저 차 따라 있나?
음,
조만한 봉고 같은 게 하나 따라오더만.
음,
그 운전사들이 이어 내리고 나면 그 운전사 싣고 다시 가는 기라.
음.
또 그 사 있나? 또 같이 출발해갖고 오는 기라.
아, 그래 해야지. 사람을 데려오니까.
어. 그러더라고 보니까.
음, 자동차 실는 배가 크다.
엄청 크지?
음, 와, 이거 나갈 대기하고 있는 차가 많네. 엄청 많다. 음, 그런,
전에 현대중공업이었는데 현대중공업에서 이제 뭐 전기 전자제품이나 있나 만드는 거는 따로 하는 기라, 따로.
음, 아, 일렉트릭으로.
와, 진짜 흰 차가 흰색이 주류네, 주류.
옆에서 보면 다른 색깔도
여기 많이 오는갑다. 짐이 이래 작아가지고 뭐 혼적 하나 찾아야 되겠구만은.
어?
혼적을 하나 찾아야 되겠어.
있는데 뭐. 길 걷도록 해놨어.
저쪽에가 전망대라.
여기 있네. 도망가 있는데 이 말하는 거. 늑대.
어, 아유, 느르네, 호수가. 호수가 늘러.
자, 우체국 가니까 우체국 점심시간이라 샀다 문을 딱 내려놨어.
음,
그래서 또 주택기를 살렸다 이가. 마을을 한 바퀴 뺑 돌았지. 뺑 돌고 안에 오니까 했나 이게 딱 어, 있는 기라.
호수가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발견했네.
그래서 내가 다음번에 아 마누라랑 같이 오면 한번 가봐야 되겠구나.
음,
그래 했는데 드디어 오늘 왔네.
음.
기분이 어떻노?
그래, 나는 조그만한 줄 알아서 저수지라 했어. <laughs> 근데 뭐 너르고 뭐 공원이 넓네.
그러고 좋네.
저 요것도 우측으로도 다 공원이고,
어. 있을 게 다 있어. 절도 있지, 뭐
응, 절도 있고 뭐 보탑사라는 절도 있고, 응, 저수지도 너르고.
공원도 있지, 호수도 있지.
물닭이라. 앞,
오늘 일이 없단다.
음, 꼭 오리 같은데 물닭인가 봐.